안녕하세요, 마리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 하루 잘 시작하셨어요? 다이어트 오늘부터 우리 이십, 삼십이 기 이제 모집인데, 처음에 모집을 결심했을 때를 좀 되돌아보시면서, 영상도 안 보시면 이제 이런 내용을 전달을 못 받는데, 어떤 분이 이제 제가 <clears throat> 영상에 대한 피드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더니 우리 가장 되게 어리신 분인데 데이터가 소진되더라도 꼭 본다고 제가 좀 감동 먹었습니다. 아유, 이거 비싼 거 신청하셔서 하는데 데이터까지 나가면 아유, 제가 너무 죄송한 일이 되지 않을까. 와이파이 있는 데서 꼭 보세요. 아셨죠? 어쨌든 다이어트를 이렇게 하시면서 여러 가지를 지금 이렇게 경험하시고 또 이렇게 있으실 텐데, 제가 이제 그 영상에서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그 건강함을 추구를 하면 사실 다이어트는 되는데, 우리가 이 건강함이라는 게 애매해요. 어, 모호해요. 그죠? 뭐 많이 먹고 건강하게 움직이는 게 건강한 건가, 뭐 그죠? 여러 가지 그 건강함을 명제 그, 그 풀어 쓰는 게 우리가 딱 이, 뭐 일괄적으로 통상적으로 말할 수는 없는 건데, 제가 생각하는 건강함이라는 거는 몸이 막 건강하고 질병이 없는 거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겠지만 좀 마음이 건강한 게 아닌가. 몸은 좀 따라오는 것 같아요. 근데 마음이 건강해지려면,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이건 오해하지 마세요. 우리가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거나 일상생활을 할 때 우리가 좀 우울증이 와요. 저도 굉장히 우울이 많이 오거든요. 이거는 물리적인 거하고 상관이 없어요. 굉장히 정신적인 거고 멘탈적인 거고 정서적인 거기 때문에 내 과거에 어떤 어, 잠재적인 어떤 사건이 내, 나한테 어, 접수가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걸 건강하게 감정 처리를 못해서 오는 게 우울증의 한 증상이라고 하는데, 그냥 우울함이 와요. 다이어트를 해도 막 무기력도 오고, 이게 내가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, 아, 애는 울고 남편은 난리치고 직장에서는 씨, 상사들이 눈치 주고 친구들도 있고, 그죠? 그래서 뭔가 이렇게 내가 하고자 하는 거를 못했을 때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울증이 올 수 있고요. 또 두 번째로는 단 몇 그램이라도 몸에서 체중이 빠지면 몸에서는 자기가 적금을 해놓은 거거든요. 이, 이 지방은 저축이에요, 저축. 우리 몸이 비상사태에 있을 때 에너지원으로 쓰기 위해서 저축을 하는 게 지방의 역할이다 보니까 그거 적금을 도둑 맞았어요. 어떻게 보면, 그죠? 도둑 맞았으니까 당연히 우울하죠. 내가 열심히 모아놨는데 갑자기 빠지니까, 그죠? 그래서 이게 물리적으로도 약간의 영향을 줄 수 있는 게 우울함인데, 우울함을 대처하는 우리 자세가 이제 빨리 이 우울함을 없애야 되고, 물론 우울함도 내가 노력하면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또 우리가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. 저도 우울함이 굉장히 많이 와요. 나이가 있으니까 좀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우울함을 뭐 이렇게 빨리 해소하고 빨리 없애버리고 빨리 이게 지나쳐버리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좀 자극적인 게 빨리 노출이 되고, 저번 주에도, 아니, 어제도 말씀을 드렸던데, 그 우울할 때 오히려 우울한 것도 나고 내 자신이고, 그죠? 좀 다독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우울함을 빨리 탈피하려고, 이 감정이 내게 아니고 이건 내가 아니야, 이 감정은 너무 낯설고 나는 이 감정이 싫어 이러면서 너무 빨리 탈출하려고 하시면 음, 이게 좀 자극적인 거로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우울함은 해결이 아니라 좀 잘 지나가는 게 아닌가. 그래서 이 우울할 때 오히려 더 그냥 마음을 더 차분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자신을 좀 잘 다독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제 조금 우울하시다는 분들이 많아서. 그리고 또 여전히 요요 걱정을 하시는데, 그 건강함을 추구를 하면 다이어트가 따라온다고 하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면 우리가 질병을 왜 걸리냐, 건강하지 못해서 걸리는 게 아니라 저는 식품 때문에 질병이 걸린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스트레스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저는 스트레스보다는 그냥 이렇게 가공식품들, 그러니까 올바르지 못한 식품들이 오랫동안 누적이 되면서 그게 좀 이상한 질병들이 많이 생겨나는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이렇게 보면 제가 예전에 생명공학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의사 이런 협회 이런 일들을 좀 봤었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는 유독히 의사분들이 기득권을 다 장악을 하고 있어서 틈을 안 내줘요. 그게 뭐냐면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의사보다, 그러니까 병원보다는 질병예방관리국이라는 게 있어요. 질병을 예방하는 거 미리, 그러니까 발병이 돼서 병원을 가서 새로운 기술을 익혀서 새로운 뭐 의료기구를 만들어서 수술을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사전에 방지하자라는 목적으로 질병관리, 질병예방관리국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는 주도적으로 이 질병에 대해서 검토하고 이렇게 처방하고 이러신 분들이 다 식품영양사들이 많아요. 대단한 거죠. 그죠? 근데 우리나라는 병원에 식품영양사들이 없어요. 근데 대부분 의사분들이 처방을 할 때도 음식 조절을 하라고 말씀을 드려요. 그죠? 근데 의사분들이 식품에 대해서 공부를 했냐? 그건 아니거든요. 의사분들을 싸잡아서 욕하는 건 아니고요. 저희 가족 중에도 의사분이 있는데 다행히 뭐 어쨌든 그 의사분들을 싸잡아서 욕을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만큼 먹는 게 우리의 질병과 건강과 굉장히 직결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근데 이십 대 분들은 좀 질병과 이런 뭐 건강과 약간 거리가 멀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고 단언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십 대 때는 대사력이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대사력이 좋으니까 먹어도 빨리 대사를 하니까 느껴지질 못해요. 근데 우리 체내는 그 코드가 없기 때문에 그 음식에 대한 어떤 찌꺼기나 어떤 그 노폐물이나 이런 게 우리 체내에 다 쌓여 있거든요. 그게 누적이 되고 누적이 되고 누적이 되어가지고 어느 순간 이제 대사력이 떨어지고 나이가 들거나 또 외부적으로 어떤 사건, 어떤 어, 물리적인 사건이 왔을 때 그 질병이 발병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또 쉽게 스트레스에 노출되면 빨리 질병으로 이렇게 전환돼 버리고, 그러다 보니까 이십 대 분들도 이 질병과 거리가 먼 건 아니에요. 이십 대 때는 건강하고 뭐 사, 오, 육, 칠십 대 질병이 더 많이 걸린다 이런 말도 이제는 그냥 없는 말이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요즘은 이십 대 성인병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당뇨병도 이십 대 분들이 많이 걸리시는 거 아시죠? 예전에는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걸렸어요. 나이 드신 분들이 대사력이 떨어지니까 그런 질병이 많이 걸리셨는데 요즘은 식품이 너무 과하다 보니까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체내의 시스템들이 다 망가져서 너무 식품들이 과해요. 지금 우리 이제 이십, 삼십 대 분들이 드시는 것들 보면 좀 과하죠, 그죠? 가공품들이 되게 심하니까. 그래서 저는 음식을 조절하는 게 다이어트를 떠나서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건강함에 중요한 덕목이고 또 음, 그걸 추구하다 보면 몸이 자연스럽게 건강함으로 추구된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실 때 너무 강박적으로 단기간에 이거 싹 빼가지고 내가 짜내야지 이런 생각을 버리시고 내가 좀 try를 해보자, 내가 내 몸을 조금 방향을 유턴해보자. 가공품이 예전에는 십이었다면 뭐 마카롱부터 시작해서 우리 막 디저트부터 시작해서 고기부터 시작해서 난리 나잖아요. 그게 십이었다면 이제 좀 클래식을 십으로, 클래식을 구로 해보자, 이렇게 약간씩 바꿔가 보세요. 저도 그랬거든요. 처음에는 어떻게 음식을 단번에 끊습니까? 제가 뭐 괴물도 아니고, 그죠? 저는 고기 대마왕이었는데 저는 진짜 고기 엄청 좋아했다니까요. 고기를 어떻게 안 먹어? 어, 그죠? 수영을 하면 또 힘이 나야 되니까 힘 없어가지고 고기를 먹어야 힘이 난다라는 우리 어른들, 선조분들의 <laughs> 그런 조언에 힘입어 제가 고기를 엄청 먹었죠. 고기 엄청 좋아해요. 지금도 고기를 좋아하는 편이긴 하는데 좀 잘 안 먹고 있는데 어쨌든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게 십이었다면 이제 이게 십으로, 그러니까 나의 기준을 먹고 과하게 먹고 디저트 먹고 뭐 커피도 막 하루에 몇 잔씩 먹고 이랬던 나의 생활 패턴을 좀 이렇게 방향을 턴하는 거죠. 조절하고 통제하는 걸로. 예전에는 십을 다 먹었다면 이제 오만 먹고 또 클래식을 더 주되게 먹고 또 내 몸을 관리하기 위해서 식사 때 외에는 간식 줄이고 야식은 먹지 않고, 그리고 정말 일괄적으로 다이어트를 성공하신 분들은 저녁에 거의 안 먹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건강 측면에서 굉장히 도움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습관을 한번 들여놓으면 저녁에 안 땡겨요. 땡길 때도 있지만 먹을 때도 있죠. 평생 안 먹을 순 없잖아요. 근데 먹어도 이제 몸이 그 주된 체계가 있다 보니까 빨리 필터링을 하는 거죠. 이해가시죠? 그 내 주된 체계를 바꿔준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try를 해보세요. 운동도 단 하나가 뭐 한 번 한다고 바뀌겠어요? 안 바뀌어요. 저도 이렇게까지 운동을 하는데 운동하는 거에 비하면 몸 별로 안 바뀌는 편이에요. 그럼 짜증나죠. 근데 그렇게 막 그 전체를 보지 마시고 그냥 오늘 나, 내가 오늘 하루 한 거, 내가 오늘 또 했구나, 너무 기특하고, 또 내가 뭔가 거창한 꿈이 있거나 거창한 거를 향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오늘 하루 내가 계획한 대로 하루하루 한번 해보자. 물 많이 먹어보자. 물 많이 마시는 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. 식단을 조절하는 게 나쁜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거 한두 번 해보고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안 해서 못하는 거지, 진짜 하면 된다니까요. 저도 했어요. 저도. 제가 지금 이제 사십 대 중후반인데 저도 하잖아요. 근데 얻어지는 게 날씬함이나 뭐 이런 게 아니라 좀 정신적으로 좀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. 생각하는 것도 좀 달라지고 좀 내 자신한테 집중이 좀 되고, 번잡스럽고 요란스러운 거에 나를 좀 우울증을 탈피한다는 이유로 거기를 쫓아가서 돈 쓰고 소비하고 막 이런 이러고 나면 사실 허비 공허해요. 거기에는 본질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걸 막 해도 좀 마음이 공허해요. 근데 좀 운동은 공허함보다는 힘들고 빡치고 욕 나오고 짜증나고 씨 막 이런 말 나오고 그러지만 뭔가 좀 채워지는 게 있어요. 내 쪽으로 탄탄해지는 게 있어가지고 당장 저도 처음엔 안 그랬어요. 처음부터 이랬겠어요. 처음부터 막 하나 하고 에라 모르겠다, 죄송해요, 씨팔저팔 하면서 <laughs> 욕도 막 하고 그러다가 보니까 점진적으로 정말 이렇게 점진적으로 천천히 몸이 움직이더니 몸의 그 바로미터가 딱 이렇게 내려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뭐 이렇게 완전 날씬해져야지 말라야지 막 이런 건 아닌데 그냥 하루하루 내가 하기로 했으니까 이게 내 생활 패턴으로 잡아보자, 주된 체계로 잡아보자 하면서 오다 보니까 와지더라고요. 가고자 해야 갈 수 있는 거예요. 또 하고자 해야 할 수 있는 거고요. 원하는 게 있으면 해야 될 일이 있고요. 하고 싶은 일이 있, 있으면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어요. 이건 진리예요. 이거는 너무 이제 제가 사십 대다 보니까 인생을 살면서 관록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모든 인생이 좀 그러는 것 같아요. 물론 저도 내 일상에서, 제 일상에서 이걸 다 지키는 건 아니에요. 근데 나의 주된 어떤 가치관이라든지 철학을 이, 이걸로 놓고 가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요. 저도 편의점 앞에 그냥 지나치기 너무 힘들었고요. 저도 길거리 음식 완전 환장하던 사람이라서 저는 제가 이 떡볶이 장사 같은 거 하고 싶었다니까요. 마음껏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길거리 음식 있잖아요. 그 리어카로 하는 거. 포장마차 진짜 하고 싶었어요. 재밌을 것 같아갖고. 어쨌든 그러니까 여러분도 힘내시고 어제 조금 많이 힘들어하신 분들의 메시지를 제가 좀 받아서 좀 힘, 힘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메시지 남깁니다. 너무 완벽하게 강박적으로 하지 마시고 그냥 하나하나 한번 해보자. 하루하루 한번 해보자. 이것을 나의 주된 체계로 만들어보자. 지금은 과정이고 또 훈련이다 라는 마음으로 오늘 또 하루를 마무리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 힘내시고요. 저는 여전한 방식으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사진도 찍고 뭐지 운동 영상도 찍고 화장도 해서 옷도 입고 또 화장 지우고 또 수영 오고. 아, 지금 하루가 제가 이 세상에 제일 싫은 게 화장인데 이놈의 인스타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. <laughs> 모두들 힘내시고요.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해주시고 이따가 다이어리로 꼭 보내주세요. 다이어리 지금까지 또 뜨문뜨문 하신 분들도 괜찮아요. 남은 기간도 중요한 거예요. 지금까지의 내가 아니라 지금부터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다이어리 꼭 보내주세요. 그러면 모두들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